되게 소박한 선물부터 진짜 어마어마한 선물이 준비되어 있어요.
어마어마한 거였으면 좋겠다.
어마어마한 진짜 한 명씩 이제 뭐
저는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.
뭐예요?
H?
어?
아,
뭐예요?
H가 뭐예요?
H, 아 진짜
에르메스?
어?
H가 뭐겠어요?
이 안에 반전 있을 것 같아요, 뭔가.
그치.
아, 저희는 그런 거 없어요.
근데 리본이 너무 잘 묶여 있는데?
백만.
잠깐만, 진짜로?
진짜로예요? 아니, 포장이 진짜 찐으로 매장에서 산 느낌인데?
응.
아, 진짜 열어봐도 되나요?
네, 열어봐요.
좋겠다.
아, 진짜로?
아, 진짜로?
의심의 눈초리.
립스틱 같은 건가? 소리가. 어머, 진짜야!
미쳤나봐. 아, 미쳤나봐, 진짜.
진짜로!
오.
예쁘다.
이거 뭐야?
약간 립스틱 같은 거 같아요.
립스틱 향수.
아, 향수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와.
진짜 너무 감사합니다. 지금 한번 뿌려봐도 괜찮아요?
네.
아, 향수 진짜 너무 좋아하는데.
<laughs>
<laughs> 향 나죠? 향 나죠?
나요, 나요. 좋은데?
와, 감사합니다. 어떡해.
와, 진짜.
이렇게 귀한 선물을. 진짜.
최고다.
여러분 여기 많이 많이 나오세요. 진짜 너무 좋은 프로그램이네요.
와. 아,
<gasps>